반갑습니다. 자, 2018년 고1 11월 모의고사고요. 31번입니다. 동물들 사이에 협동. 간단하네요. 가보실게요. 만약에 님이 따른다면은, 과학 뉴스를 따른다면은 님은요 뭐 할 거래? 아마 알아차리게 될지도 모른대요. 미래 완료네? 그냥 미래야. 아마 알아차릴 거랍니다. 이거야. 뭐 이것을 접속사죠. Cooperation, 협동, 뭐 동물들 사이의 협동이 된다는 걸, 되어 왔다는 것을, 뭐 hot topic이 어디에서? 매스미디어, 대중매체에서. 이것도 별거 아니지만은 will follow가 아니죠? 조건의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 아직 안 일어났지만 현재. 뒤에는 미래. 차이 구분하시고. 예를 들어 가지고 2007년 후반에요. 과학 한 매체는요, 넓게 보고했답니다. 어떤 연구를. 어떤 연구? 이런 사람과 이런 사람에 의해서 진행된 연구겠죠. 뭐? 이런 연구. 연구에 대한 설명 중이죠, 이거는. 말해주는 연구를 보고했대요. 뭐? 이것이라고 말해주는 연구. 그러면 이 that은 suggesting 뭐뭇을 말하는, 뭐뭇을 목적절이니까 이 친구도 그러면 접속사일 거예요. 오케이? Rats, 쥐죠? 쥐가 보여준다라는 것. 뭐? 이것을. 이번에는 무엇이네? 선행사 앞에 동사니까 없고 뒤에 불완전해야겠죠? 그들이 일반화된 reciprocity. 어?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Reciprocity. 호혜성이었습니다. 호혜.
호혜라는 말, 서로에게 쌤쌤 이익이 되는 일반화된 호혜성이라고 이 연구자들이 부르는 것을 쥐도 보여주고 있다. 이거 call 목적 목적격 보어니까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요. 뭐뭇을 뭐뭐라고 부르는 거니까. 그래서 선행사 없고 불완전. 자, 가보시겠습니다. 그들은 각각 제공했습니다. 어떤 도움을 제공했어요. 어디에? 안 친숙한 그리고 관련이 없는 개인들에게. 콤마 based on이네요. 어디 어디에 기반해서, 어디 어디에 기초해서, 그들의 이전 경험의 근거 기초에서. 뭐 having been helped by unfamiliar rat, 낯선 안 친숙한 쥐에 의해서 도움을 받았었던 이전 경험에 근거해서. 제공했던 거는 이때고 근데 그 전에니까 과거 완료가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having이야. 근데 어쨌든 이거보다 앞선 걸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시, 제, 차, 이. 그러니까 여기서 개인이라는 거 사람이 아니라 쥐겠죠. 낯선 쥐에 의해서 도움을 한때 받았었던 그 개체들의 예전 경험에 근거해가지고 친숙하지도 않고 관련이 없는 어떤 개체들에게 도움을 제공했답니다. 그 다음에 이 연구자들 이름이죠. 이 연구자들은요, train, 훈련시켰답니다. 쥐들을. 뭐? 협동적인 어떤 pulling a stick, pulling, pull, 땡기는 거죠. 어떤 막대기 땡기는 협동적인 어떤 업무를 훈련시켰다요. 뭐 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 파트너를 위해 먹이를 얻기 위해서. Rats, 쥐들. 어떤 쥐? 짠짠짠, 짠짠짠, 어디야? 여기네. 아, 쥐새끼지만은 who가 약간 킹 받지만 어쩔 수 없죠. 나왔으니까. which도 될 것이고 that도 될 것이에요. Who had been helped. 한때 도움받았었던 이전에. 뭐? 모르는 파트너에 의해서 한때 도움을 받았었던 그런 쥐들이요. Be likely to 부정사. to 부정사하는 가능성이 더 있었다. 남들을 더 도와주는 가능성이 있었다. 역시 시제 차이. 지금 이 쥐들이 남들에게 다른 쥐들을 도와주는 거는 그 전에 다른 누군가에게 또 도움을 받았었겠죠. 오케이? 시제 차이. 이게 먼저. 그 다음에 이 연구가 수행되기 전에 일반적인 일반화된 그 호혜성이라는 것은 간주되었어요. 뭐 하다고? 유일하다고. 뭐? 인간에게 유일하다고 간주되었었어요. <coughs> 근데 뭐야? 아니야. 동물들에게도 이런 호혜성이 적용돼. 이 말이죠. 자, 좋습니다. 어렵지가 않았고, 뭐 마지막에 굳이 뭐 이거 한 개만 보자면은 it, it 이런 거 바꿔 쓸 수 있죠. 뭐 우리가 자주 나오는 it was thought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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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때 어떻게 하냐? 여기 있는 주어 여기서 뭐야? 얘를 이제 다시 안으로 집어넣는 것이죠. 이걸 주동으로 해가지고 general 자, reciprocity was unique to humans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죠? 이해됐어? 자, 어렵지 않았고요. 동물들에게도 인간과 같은 호혜성이 적용되더라, 있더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딴 걸로 넘어가실게요.